안녕하세요 형님들, 멸치입니다. 여기 오늘 디펜더 타시는 분들 모임이 있어가지고 한번 나왔습니다. 차 구경 좀 하러. 저희도 서로 차들을 <laughs> 보면서 신기해하기 때문에 같이 한번 보실까요? 요거 하얀색 디펜더는 저는 이제 뭐 제 차밖에 모르니까, 근데 요거는 완전히 그냥 올순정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모든 뭐 이렇게 부품이나 뭐 휠 그리고 옵션 이런 게 전부 다 예쁘네요. 그럼 요거 한번 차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예, 예, 편히 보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저는 지금 이 앞문이 고장 나가지고 제 차는 이게 딱 걸리질 않아요. 근데 요것도 요거 요거 때문에, 요 경첩 때문에 수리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이씨, 모기, 씨. 모기 들어갔어, 모기. 어이씨. 아, 깨끗합니다. 요거는 이제 완전 순정이래요. 그래서 오늘 아드님하고 같이 오셨는데 완전 순정 좋네요. 흰색. 어우. 아, 요거는 저거다. 신형. 시, 신형 카바인 것 같다. 신형 카바. 어, 깨끗합니다. 소리가 안 나네, 뒷문에서. 그리고 병환 씨는 워낙 뭐 캠핑 쪽에서 유명하잖아.
아, 그렇진 않은데.
예? 이거 실내등 어떻게 켜요?
실내등이 여기 있어요. 거기 놓고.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요거는 우핸들.
웬들.
병환 씨도 차 진짜 많이 깨끗해졌다. 어, 이거 느낌이 있는데, 이거? 기아? 원래 저래요?
어, 어, 이게 구형들이래요.
기아가? 네. 아, 구형들이.
네. 구형들이 저렇게 생겼어요.
아, 요렇게. 느낌.
신형이랑, 신형이다. 신형은 약간 요런 느낌이고, 쟤는 요렇게.
그쵸, 그쵸. 어, 아, 그래요?
제 것도 저래요. 네. 네.
음,
저도 신형 타다가 구형 타면서 처음에 좀 저게 좀 약간 포지션이 좀 달라가지고.
어, 이거는 이제 저거, 알루캡. 아씨, 그거 뭐, 어, 이카루스, 이카루스.
이카루스, 이카루스, 이카루스.
어, 알루캡 이카루스.
아, 제가 이거 지금 발만 괜찮았어도 한번 올리, 올리는데.
<laughs> 지금 축구 때문에 부상당하셔가지고.
이게 나이 먹으면 축구하면 안 돼.
아, 축구는 하면 안 돼.
축구하면 안 돼.
아, 축구하면 큰일 나.
네, 심지어 누가 부딪힌 것도 아니고 혼자 그랬어.
아, 혼자 또 헛발질 한 거야?
<laughs> 혼자. 아, 그러니까요. 아니, 아니 무리하게 뛰다가 예.
<laughs> 아, 조심해야 돼.
예, 축구하면 안 돼.
아, 위에 뭐 또 저거 달아주셨네. 예.
위에는 저게 이제 그 그냥 그거죠.
박스일 거 아니야.
예, 그냥 루프 박스고요.
루프 박스.
위에 이제 그리고 태양열.
아, 새로 달으신 걸 거 아니야? 저거.
태양열, 그죠? 태양열은 원래 그 판때기는 있었는데 연결이 안 돼 있었는데 이번에 제가 달았어요.
아, 있었고. 아, 다이.
다이.
다이. 아, 존경합니다, 다이.
예.
처음에 갖고 왔을 때는 이 느낌이 아니었는데 전체 도색도 하시고.
그쵸. 하고 원래 은색 판때기도 좀 많이 있었는데 저 이제 은색을 다 없애고 블랙으로 하고 휠 바꾸고, 그러니까 휠 바꾸니까 확실히 느낌 좀 많이 살고, 라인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네.
그러니까 검정색으로. 맞아요, 맞아요. 차가 완전히 다른 차가 됐어.
조금 그냥 조그마한 디테일들인데 이런 것들이 좀 모여야 확실히 좀 차가 좀 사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예. 야, 이거 뭐 뒤에도 카바도 바꿨네.
아, 카바는 지금 다른 거 주문을 했는데 지금 이제 임시로 지금 <laughs> 잠깐 해놨어요.
예. 아, 임시로?
네, 네. 원래 이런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laughs> 아니, 그냥 베끼고 다니지. 난 베끼고 다니는 게 더 난데.
휠이 짝이 맞잖아요.
아, 아, 짝이 안 맞아서.
짝이 안 맞으니까 더 보기가 싫더라고요. 특히 더군다나 색깔이 은색이에요.
맞아. 아, 그러면 안 돼.
예.
<laughs> 그러면 안 돼.
그것만 또 블랙으로 칠하면 더 안 맞으니까 차라리 똑같은 휠을 쓰던지 아니면 휠 커버를 제대로 된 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은색이면 안 돼. 지금 은색 다 죽여놨는데.
그게 은색 하나도 없는데 일단 은색 되면은 이상해요.
예. 그러니까, 그건 아니지. 어, 근데 진짜.
바로 딱 썬팅하고 그 다음에 휠 바꾸고 라인들 전부 다 도색 새로 했더니 느낌은 확실히 조금 좋아진 것 같아요.
음. 여기 라인 딱 스티커 딱. 저것도 하신 거잖아요.
그죠, 그죠. 라인도 같이 했어요.
예. 네.
좀 밋밋해가지고, 왜냐면 최대한 좀 블루를 많이 없애고 싶었어요.
음. 음.
원래 블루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얘는 뭐야?
이게 앞에 캥거루 범퍼.
아. 아.
예. 이게 이제 순, 얘가 처음에 태어났을 때는 캥거루 범퍼가 붙여서 나온 애들.
그거. 음. 그거 띄어가지고.
예. 이거 지금 부품은 있어요.
음. 아, 근데 없는 게 나아.
지하 창고에. 예.
근데 이런 것도 이렇게 다 구멍 막아 놓으신 건데, 원래.
네.
그죠? 근데 이쁜 것 같아.
원래 이게 철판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이게 있는 거잖아, 여기.
근데 여기 있고 여기 있었는데 다 떼달라 그랬어요.
예. 근데 이, 이것도 느낌 좋은 것 같아.
아, 나는 이게 그냥 뭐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철판은 요, 요 라인만.
아니, 왜 이거 어닝 아직도 안 띄었어?
어떤 거요?
<laughs> 어닝 바꾸라니까.
아니, 어닝 그냥 이거 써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이거 쓰려고.
돈이 없어.
<laughs> 예.
아, 근데 써봤는데 편해가지고.
아, 그래요?
예. 케이스는 바꿨어요, 새 걸로.
아, 아, 맞아, 맞아.
예, 케이스, 케이스 새 거예요, 새 거, 이제.
케이스. 아, 맞아. 아, 뭐, 가까이서 보니까 됐어.
예, 케이스.
그러면 안 바꿔도 돼요.
케이스 새 거라서 멀리서 보면 엄청 깨끗해요.
예. 어, 맞아, 맞아.
그냥 새, 새 건 줄 알아요. 근데 열면은 이제 좀 약간 곰팡이도 좀 있고.
아,
<laughs> 예, 예, 예.
음, 밤에 보니까 이게 그전에는 케이스가 완전히 갔잖아, 얘가.
음.
예.
누래가지고 그냥 거의 사망 상태였는데.
예. 근데 맞아. 이렇게 해놓으니까는 좋네.
그쵸. 이게 딱 저, 제가 원래 약간 겉만 번지르한 스타일이어가지고.
확실히. 예, 예, 맞아. 어, 저랑 비슷해.
<laughs>
<laughs> <laughs> 아, 그치, 그치.
안에는 좀 구형이지만 예, 밖은 신형으로.
그치. 남들이 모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렇지.
예.
한번 까보면 아무도 모르잖아.
그렇지.
어, 어.
예. <laughs> 얘도 남들이 보면은 있는 줄 알잖아.
그렇죠. 이거, 그렇죠.
뒤에 등 있는 줄 알잖아.
이게 헬라 오백 서치 멍텅구리예요.
<laughs> 아, 그러니까.
예, 철판, 철판떼기.
근데 다른 사람이 보면 있는 줄 알잖아.
그렇죠.
예. 그럼 된 거예요.
그렇죠. 어차피 안 쓸 거니까.
<laughs> 맞아.
얘, 얘 작동해도 돼요. 되기 때문에.
아, 선은 연결해놨어요?
예, 예, 선 연결돼 있는데.
어, 물 안 들어갔나? 얘는 그래도 중국산 아닌가?
아니, 아니, 물, 물 들어가 있는데 빠졌네?
아, <laughs> 빠졌어.
아니, 이게 좀 있, 있을 때도 있고, <laughs> 빠질 때도 있고.
맞아요, 맞아요. 찰랑찰랑 하더라고, 애들이.
예. 중국제 애들이.
예.
아, 근데 엄청 밝아요.
찰랑찰랑해. 음.
난리 나요. 딱 키면 다 눈뽕, 눈뽕.
맞아요. 장난 아니더라고. 음. 저것도, 저 다른 것도, 저 마수리 그 사장이 다른 거 다른 거거든.
어.
근데 저거 좋더라고.
어, 선은 연결.
선은 안 했는데 요즘에는 어, 좋더라고.
아, 근데 너무 예뻐요. 예.
그래서 예, 등도 보니까 두 가지로 되더라고.
이렇게 사이즈가 딱 좋은데요? 예. 예.
뭐 미등 뭐 이런 식으로 바뀌는데 요즘 신문물이 좋아.
음. 아. 예. 근데, 아, 진짜요?
리모컨으로 또 하더라고. 예, 리모컨으로.
어. 아, 근데 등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괜찮죠?
와, 원래 형님 알루케 박스랑 요 사이가 좀 약간 좀 붕 떠 보였었는데 이거 딱 있으니까 약간 메꿔지는 느낌?
예. 그죠. 좀, 예, 맞아, 맞아. 예, 맞아. 맞아, 맞아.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저도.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힘드네요. <laughs> 차를 한 대 살 걸 그랬어? 아,
아, 자잘한 이 액세서리들이 생각보다 비용이 계속 나가니까 이런 거 앞에 이런 윈치 이런 액세서리들.
그쵸. 아, 맞아요. 예, 맞아요. 예, 요번에 이제 요, 요것도 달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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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인고리, 요거 달고,
어? 이건 뭐예요? 아, 남들이 이 차를 견인을 할 때 당겨줄 때.
그쵸. 예, 여기도, 요거, 요것도 이제 새로 달았고, 견인고리.
오. 야, 근데 이거 이쁘네요.
이거 괜찮죠.
예. 어, 이게, 이게 저,
클래식하고. 이게 오리지널이래.
이거 뚫어야 되죠?
뚫어야 돼.
와, 이거 뚫는 것도 일이겠다.
이렇게 두껍더라고.
예.
장난 아니더라고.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원래는 얘를 여기다가 걸으려 그런 거예요.
예. 예.
근데 얘가 얘가 <laughs> 안 걸려.
어.
그래가지고 여기 밑에 구멍을 팠어. 원래 이게 안 맞았거든.
예. 예. 예.
근데 구멍을 파가지고 저기다가 넣었어. 샀는데 안 다를 수는 없으니까.
어, 이쁜데요?
음.
아, 근데 이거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이거 나중에 주문하려고 이거는.
어, 요거는 어차피 쓰, 실제로 쓰기에는 불편해요.
예. 예.
내가 뭐 윈치를 쓰는 건 불편한데 보기에는 이게 더 낫지. 그지 않아요?
예. 이쁜 것 같아요, 진짜.
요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저, 저거, 이거보다 저거 뭐 오징어돼요.
어, 오징어라기보다 약간 저는 그냥 저렇게 휑한 게 싫은 거예요.
예. 예.
앞에가 이렇게 보이, 이렇게 휑한 게.
근데 이제 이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봤을 때는 이런 게 보면 되게 인테리어적인 요소로는 좀 약간 마이너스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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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차라리 저렇게 깔끔한 게 낫지, 차라리.
그쵸. 아, 저 진짜 저거는 진짜 너무 깨끗한 것 같아요.
이거, 이거는 어디서 온 거라 그랬지? 스웨덴에서 오셨다 그랬나? 아, 스웨덴에서 요번에 한국 들어오시면서 아, 좀 구경 좀 하겠습니다. 예, 따끈따끈하게 외국에서 온 지 얼마 안 된 차입니다. 이 차는. 여기. 그래서 요즘에 많이 바쁘세요. 라이트도 바꾸고.
제일 더러운 차.
아니 뭐 더럽다기보다 이제 뭐 계속 돈이 들어가야 되는 차 아니겠습니까? <laughs> 라이트도 사시고. 어, 좋습니다. 아, 근데 진짜 안에도 깨끗하다. 이 차도. 키로수가 얼마 안 되죠?
아니요, 십오만.
십오만? 와, 근데 이렇게 깨끗해?
네네. 근데 첫 주인이 지금, 지금 세, 세 번째 주인인데 첫 번째 주인이 사진작가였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 기록 보니까 첫 이 년에 십이만 탔더라고요.
음. 음, 와, 엄청 돌아다니셨구나.
네. 네. 그 두 번째 주인분이 그 포바이포 하시는 분이랑 거의 키로수 안 한 적고 오 년 동안.
음. 음.
그래서 제가 이 년 전에
따끈따끈하게 외국에서 들어온 지 얼마, 지금 한 달 안 됐죠?
네, 네, 세 달 됐어요.
아, 세 달. 따끈따끈합니다. 지금 이제 한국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셔가지고 지금 엄청 후회를 하고 계십니다. 지금 가장 후회하시는 게 뭐죠?
어, 뭐라, 뭐라.
픽업을 안 가져왔다는 거?
<laughs> 그렇죠.
<laughs> 어, 구십 말고 픽업을 갖고 왔어야 되는데.
픽업을 가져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예, 몰랐으니까.
그래서 세대는 재밌게 타던 차입니다.
예. 그러니까. 아, 근데 진짜 디펜더 구십도 너무 예쁜 것 같아. 귀엽고. 예. 근데 불편하지 않으세요? 그 외국에 계시다가 여기 와가지고 이거 타고 다니기에.
아, 근데 아, 차라고 생각하진 않고요.
아, 아,
아, 차라고 생각하진 않고요. 아, 차라고 생각하진 않고요.
아.
<laughs> 뭔가 특이한 교통수단을 타고 다닌다.
<laughs> 아, 그치, 그치.
어, 출퇴근 그런 용으로 생각하시면 어우, 큰 오산이고요.
맞아, 맞아. 어, 정답이에요. 어, 맞아, 맞아. 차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
네.
에어컨에서 냄새 안 나요?
저는 안 나요.
안 나요?
네.
아, 에어컨에서 냄새 나는데, 나는.
세상에. 연식이 어떻게 되시죠?
저 이천구 년식인가? 그런데.
아, 십이 년식.
몇 년식이에요? 아, 십이 년, <laughs> 삼 년 차이로 그렇게 냄새 차이가 난다고?
네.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때 이상하게 어, 근데 엄청 꿉꿉한 날 켰을 때 한 십 분 정도는 나요.
관리를 잘 하셨나 본데? 네.
이제 안에 있던 공기 나올 때까지는.
네. 아, 그쵸?
예.
아, 그거 얘기한 거예요.
아, 처음에는 나요.
<laughs> 아, 나중에는 저도 안 나더라고.
처음엔 다 나죠. <laughs> 아, 기대치가 너무 높으시네요.
에, 에. <laughs> 아니, 에어컨 필터가 없다는 얘기를 듣고, 아, 그쵸.
<laughs> 그냥 이건 에어컨이 아니라 그냥 안에 선풍기를 달아놓은 거죠, 그냥. <laughs>
저는 에어컨 필터가 없다는 얘기를 듣고 너무 놀래가지고, 아, 참 이게 위에 뚜껑이 흰색이 예쁜 것 같아.
네. 네. 아, 그래요?
예.
그 처음에 아, 좀 에바다 했었는데 너무 농부차 클리셰잖아요.
음. 근데 또 한국에서 보면 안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좀 어디 도색하거나 좀 dress up 할 때 좀 차라리 루프색에 맞춰서 딴 데를 좀 흰색 포인트를 줘볼까, 네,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죠? 음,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 예.
원래는 wrapping할 생각으로 샀었거든요.
음,
근데 보다 보니까 그냥 클래식하면 약간 저런 게 맛이지 싶어서.
맞아, 맞아. 예.
저 근데 저게 농부 에디션이라고 실제로 외국 애들 그렇게 말해요.
음. 아, 실제로?
왜냐면 농부들이 차를 사면 위에가 뜨겁잖아요.
아, 아,
이글이글 하잖아요. 그래서 흰색 옵션을 많이 해줘요.
루프를. 덜 뜨거우니까.
걔네들은 그늘이 없으니까.
그쵸. 차가 뜨거운, 안 뜨거운 게 일 순위니까 흰색 루프를 그냥 넣었다고 하더라고요.
에, 에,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농부 에디션이구나.
에디션.
진짜 슬프다. 아, 이거는 뭐 그냥 그러면 농부차네. <laughs> 그냥.
<laughs> 아, 이거는 백정장.
예, 백정장. 아, 근데 이, 너무 깨끗하다, 이 차. 예.
네, 이 차는 결벽입니다.
예, 이건 거의 결벽 수준이고, 이 안에도 깨끗해요. 그래서 저거는 이제 픽업이고,
어, 진짜 꾸미기 따라서 다 다른 차가 돼요.
차가 다 다르죠. 어, 맞아요.
그래서 정말 큰 차이도 아닌데 전 자기 개성 개성 내기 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여기 지금 안 오신 분들도 제가 또 뵀던 분들 몇 분 계시거든요. 근데 그분들 차도 보면 비슷한 것 같은데 진짜 다 틀려.
네, 맞아요.
예. 각자 취향이 있어 또.
옵션 폭도 되게 넓고.
예, 맞아요. 야, 근데 이거는 진짜 흰색 거의 결벽 수준이신데? 야, 이거 진짜 이거는 이게 어두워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진짜 깨끗합니다, 진짜. 야, 약간 어.
와, 근데 상태가 진짜 좋다. 도색 한 번 한 건가? 보통 여기에 이렇게 녹이 살짝 올라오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어, 요런 데 녹이 올라와요.
아시죠?
예, 저도 그래요.
이거는 물 고여서 어쩔 수 없는 거라는데.
예, 저도 여기에 녹이 올라와요.
네, 저도, 이- 저도 있어요. 아마 이, 이거랑 용모님께 최신 연식인데 이렇게 올라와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올라와요. 제 차도 이렇게 올라와요.
네, 네.
근데 이거는 안 올라오네?
그러니까 이게 연식은 제 거보다 더 된 건데 한번 도색을, 네, 한 걸 수도 있겠다.
도색을 하신 것 같은데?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상태가 너무 좋아서.
어. 여기 뭐 이런 거 알리 이런, 이런 거 많이 하셨네. <laughs> 어.
<laughs> 알리와 이베이와 친해져야죠.
그러니까 요것도 약간 알리에서 많이 보던 애들.
디펜더 오너 영어 필수입니다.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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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리에서 많이 보던 거, 요런 거.
해외 주문
아, 요거는 내 차랑 되게 똑같구나. 시트.
유일 유학 클래스 달리기.
예, 아, 이거 진짜 신세계. 형님들 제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이거 진짜 그냥 신세계. 쑥쑥 들어가. 저거 바꿔야 돼, 저거.
아, 이게 차주님 성격 나오죠, 이거.
아, 그러니까.
차주님 성격 나옵니다. 작은 디테일 하나 놓치지 않겠다.
예, 야, 진짜 대단하다. 근데 차가 진짜 너무 깨끗하다. 이건 진짜 녹이 없는데? 차가
그러니까 제 생각에 한번 파크 restore 하신 것 같아요.
하신 거가, 한, 한 거겠죠?
네.
근데 차가 녹이, 이게 디펜더가 녹이 없을 리가 없거든?
맞아요. 일, 이 년만 지나도 스물스물 올라오는데.
야, 진짜 깨끗하게 쓰시네.
아, 도색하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여기 정말 없을 수가 없거든요.
맞아, 여기도 녹이 생기거든.
네, 이, 이거 거의 백방인데, 이거.
예, 여기는 녹이 무조건 생기는 자리인데,
네.
그렇게 위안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우리가?
그러니까요.
네. <laughs> 야, 근데 아내가 진짜 깨끗하게 쓰신다.
<laughs> 어, 진짜 관리 너무 잘하신다.
예.
이런 것도 기싸놨고, 전 이런 데 막 긁히는 것도 있고 하거든요.
맞아요. 저, 저도 의자 띄었는데 저도 그래요.
네. 어.
저도 기스 많아요.
음. 여긴 짐 넣다면 계속 치니까.
예.
와, 근데 상태 진짜 좋다.
이거는 뭐지? 스피커인가?
어, 그럼, 아,
블루투스 스피커인가 본데? 그죠?
필립스? 아, 에어컨인가?
공기청, 공기청정기인가?
아니면 뒤에서 이렇게 선풍기 쏴주는 그런 건가?
<laughs> 참 난해한데? 아, 아, 저거는 후레쉬가 또 있구나. 조수석 쪽에.
네.
여기에, 아, 요 후레쉬가 있네, 여기에. 여기에. 아, 충전도 되고. 좋습니다. 야, 여기, 여기는 이제, 요거는, 요거는 이제 픽업 차량인데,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이네. 이게, 이게 지금, 사실 픽업이 제일 멋있습니다. 디펜더는, 간지는 픽업이야. 아니, 이렇게 시커먼 차를 제일 어두운 데다가 대놓으면 하나도 안 보이잖아. <laughs> 저쪽으로 옮겨주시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근데 우리 전반적으로 우리 자리가 다 어두워요.
<laughs> 제, 아, 그러니까.
저 여긴 되게 밝은데.
예. 왜 자꾸 어두운데 시커먼 차를.
일단 우리 사진 한번 찍게 일렬로 딱 정렬 한번 할까요?
예, 그럴까요? 밝은 데로? 이제 마지막으로 차를 댔으니까 픽업을 좀 구경하러. 아, 요거는 이제 픽업. 요건 body up도 돼 있고, 스노클도 있고, 롤 바도 있고, 뒤에가 또 뭐 있어요, 여기. 픽업이. 이렇게. 진짜 클래식하게. 짠. 이렇게. 저는 이 픽업이 요, 여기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여기 동그란 거 유리. 여기. 요 부분이 여기가 제일 예뻐요. 근데 픽업은 사실 뭐 뒷자리도 너무 좁고 그래서 불편한, 더 불편한데 일반 디펜더보다 그래도 예쁜 거는 픽업이 제일 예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뒤에가 거의 직벽이에요. 이게 안 보, 아, 이게 잘 안 보이겠다. 이렇게 보면 뒤에 의자가 거의 기역자로 서 있어 가지고 타면은 <laughs> 불편해서 못 탑니다.
앞에도 요거는 이제 우핸들. 야, 진짜 진짜 클래식하다. 대박이다. 와, 대박입니다 진짜. 기아봉바. 와, 대박. <laughs> 야, 이거 진짜 내 차는 신형이었네. 아, 대박이네 이거. 아, 원래 오늘 안 나오신 분도 몇 분 계세요. 그래서 더 많이 나오셨으면은 더 재밌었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렇게 디펜더 타시는 분들끼리 이제 단톡도 만들어서 이렇게 같이 번개도 하고 얘기도 하고, 이제 워낙 이제 차가 꼬물이라 이제 정비 같은 거나 이런 거 공유하면서 그렇게 인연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키 순서대로 딱 세워놨네. 이렇게.
근데 저기 순정 컬러야, 색깔 뭐?
그죠? 너무 너무 귀엽죠? 이게 약간 디펜더가 되게 각이 지고 그런 차긴 한데 이렇게 보면은 되게 귀엽다니까요? 차가? 엄청 귀여워요. 여기 타, 디펜더 타시는 분들도 <laughs> 다른 디펜더 보면 다 신기하시거든.
여기 여기 위치가 괜찮죠? 왔다 갔다 하시.
어, 괜찮아요. 저도 가까워요.
축구 축구하지 마세요.
<laughs> 아, 조심히 들어가요.
어, 형님 같이 같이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그러네. 우리 같이 가야 되는구나. 병환 씨 먼저 타셔야겠다. 아, 요렇게 오늘의 모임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안전하게 다들 잘 복귀하시겠죠? 예. 제가 제일 마지막에 나가는 걸로.
들어가겠습니다.
조심히 가요. 자, 한 분 한 분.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조심히 가세요. 들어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다들 가셨습니다. 저도.